저번 시간에 이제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저장하는 것을 배웠으니까 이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을 하고 사진이랑 데이터들을 연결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영상이 다시 올리는 건데 제가 한 개의 설정을 안 건드려 가지고 그 부분만 좀 보충을 하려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database.py가 있고요. 그다음 database.csv가 있습니다. 이 database.py라는 모듈을 통해서 데이터를 저장을 하고 데이터를 불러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database.py를 원래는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SQL이라는 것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SQL 자체를 지금 배우기에는 조금 시간이 부족하고 그리고 그것은 이제 따로 강의를 보통 빼서 하는 게 대부분이어서 그 SQL을 연결하는 부분은 따로 빼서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때도 이 CSV라는 것을 사용을 해주게 되는데요. 이 CSV 자체도 pandas라는 모듈을 사용을 해서 하는데 이 pandas 자체가 사실 바로 배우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이 강의들이 모두 끝나고 마지막에 이 데이터베이스를 CSV로 짜는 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이제 더보기 링크에 database.py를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는 링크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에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이 save랑 여기 now index 요 두 개는 지금 현재 완성이 됐고 테스트 몇 번 해봐서 제대로 작동을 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요 load list랑 여기 load house 요 두 부분은 지금 아직 데이터를 저장하는 것만 했고 불러오는 건 안 했잖아요. 그래서 load list랑 load house는 이제 후에 조금씩 더 추가를 해서 마무리를 시킬 거고 요 save랑 now index 같은 경우에는 바로 활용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복사하셔가지고 여기 플러스 누르고 파일 누르셔서 이제 여기다가 database.py랑 또 한 개 만들어 주셔야 될 것이 요 database.csv입니다. database.csv를 만드시고 요 상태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다른 걸 저장을 해놔가지고 다른데 보시면 이렇게 index하고 바로 이렇게 콤마하고 스페이스 없이 location, cleanness, built-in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다른 거를 테스트 해보느라고 이렇게 데이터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거 아니어도 요거로 하시면 아마 에러가 날 거고요. 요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일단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저번 강의를 들으셨다면 아시겠지만 요 static에다가 img라는 폴더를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요거 안 만들었다면 지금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요거를 간단하게 그리고 이제 요 데이터베이스라는 모듈을 드릴 건데 요 드린 모듈을 우리가 application.py라는 곳으로 가져와야 되잖아요. 요 가져오는 거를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pplication.py를 켜주시고 import database를 먼저 위에 적어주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여기 적혀 있네요. 빼고 이렇게 분리해서 적어줄게요.
자, sys 적고, 자, import database, 이게 뭐냐면은 데이터베이스라는 모듈을 불러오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database.py라는 모듈을 불러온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작성된 모듈을 이렇게 불러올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해 줘야 될 부분이 데이터베이스를 불러온 모듈에다가 명령을 넣어줄 건데 save 명령어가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불러와서 거기 save라는 함수를 호출해서 location, cleanness, built-in을 순서대로 넣어주면은 이 모듈이 알아서 저장을 해줄 겁니다. 저장을 해주고 저희는 이제 다시 사진 이미지로 입력하는 거 넘어가면 되죠. 그리고 저희가 여기까지 해서 프린트만 했는데 프린트를 할 때 cleanness가 비어 있거나 아니면 깨끗하다 요 두 가지로 분류가 되도록 했는데 할 때 true랑 false로 되면 좀 더 편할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설정을 넣고 데이터베이스 저장을 하는 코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또 하나 이제 여기다가 사진을 연결을 할 거예요. 그래서 CSV가 어떻게 표시가 되냐면은 한 줄에 정보 하나가 표시가 돼요. 근데 요 한 줄이, 요 한 개의 줄이랑 사진 이미지랑 연결이 되어야 돼요. 보시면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셔서 아, 실행을 안 했네요. python 3 application 해주시면은 서버가 실행이 되고 다시 새로 고침 하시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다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충 입력할게요. 딱 입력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한 줄에 한 개의 정보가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 끌게요. 자, 그래서 여기 한 줄의 정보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 3이라는 정보와 이제 이미지에 3이라는 이미지랑 연결이 될 거예요. 지금 아직 안 만들었는데 자, 사진을 여기다가 그냥 아무거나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 해주시면은 이제 원래대로 돌아왔고 여기 3이라는 이미지가 생겼어요. 제가 업로드한 이미지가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요 3이라는 이미지가 생겼는데 요 3이라는 이미지와 요걸 연결해 주려면은 요런 식으로 database.now index에서 데이터베이스에 현재 인덱스를 불러와 주는 코드를 그 포맷에 여기 1이 적혀 있었죠. 이거 대신 database.now index 하고 괄호 한 개 딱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고요. 요거는 일단 안 적으셔도 됩니다. 제가 천천히 적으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해주시면은 이제 데이터베이스와 연결하는 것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연결하는 거를 이제 저와 같은 방식으로 이제 세팅을 해주시고 안 되시는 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맞춰주시고 다음 강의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